Tell me we'll be alright. We got no doubts into the weekend. Don't wanna wait, don't wanna waste time. Just take your time. Meet me after midnight. Let's kiss under the starlight.
겨우내 꽁꽁 얼어붙었던 한풀이라도 하듯 눈부시게 환한 빛으로 대지와 바다에 따뜻한 숨을 불어넣어주는 봄이 찾아왔습니다. 제주의 봄을 맞이하기 위해 함덕 서우봉으로 달려갔어요. 다정한 색채의 여신이 가장 아끼는 색을 아낌없이 뿌려놓은 것 같이 온 산과 바다가 알록달록하게 물들었는데요. 노란 유채꽃 뒤로 넘실거리는 파란 바다와 귀하디 귀한 보랏빛 갯무꽃 군락지를 보고 있자니 마치 훌륭한 화가의 유화 한 점을 마주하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 눈부신 흰모래밭에 서서 물들어버릴 것 같은 파란 바다를 바라보며 움츠렸던 어깨를 펴고 크게 숨을 내쉬어 봅니다. 바다를 닮은 푸른색 담장이 두 눈에 시원하게 들어오는데요. 이곳은 천재 작가로 유명한 전이수 작가의 작품을 관람할 수 있는 갤러리로 함께 전시되어 있는 동생 전우태 작가의 작품을 보는 재미도 색다르게 다가옵니다. 아직 어린아이다운 예쁜 색감의 그림과 어른보다 속 깊은 그들 안의 단어들을 훌륭한 문장으로 연결해 놓은 작품을 보며 다 큰 저도 몇 번이나 울컥했는지 몰라요. 좋은 작품을 관람하고 난 후 좋은 공연까지 볼 수 있다면 성공한 인생을 산 것 같고 막 그렇겠죠? 바닷가 마을 작은 레스토랑에서 뮤지컬 넘버가 펼쳐지는 멋진 공연을 보는 게 영화 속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더라고요. 공연과 함께 깔끔하고 수준 높은 브런치 메뉴를 즐길 수 있는데요. 딱새우를 이용한 샌드위치 패티부터 꽃멜젓을 이용한 샐러드 소스까지 음식에도 함덕의 바다 느낌이 진하게 묻어 있습니다. 밤에 와인도 한 잔 곁들인다면 더 낭만적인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네요. 함덕 여행의 가장 큰 묘미는 사부작사부작 걸어다니며 함덕 곳곳의 매력을 파헤칠 수 있다는 건데요. 바닷가 맞은편 골목길에서 우연히 오렌지색이 가득한 카페를 만날 수도 있죠. 과하지 않은 원색의 색감과 레트로한 소품들이 정감 있고 포근하게 느껴집니다. 레몬 셔벗이 올라간 오카소에이드와 애플 시나몬 블랙티를 마셨는데요. 음료 한 잔도 카페 분위기와 아주 잘 어울리는 작품처럼 보이네요. 가장 따뜻한 색 오렌지를 넘어 세상 청량한 파란색으로 가득한 카페도 있는데요. 다가오는 여름도 두렵지 않을 시원한 컬러로 가득 채워진 곳입니다. 말차 크림 라떼와 플래슈 패너 위에 올라간 수제 바닐라빈 크림이 정말 부드럽고 맛있어요. 통밀로 만든 스콘은 고소하고 깊은 맛과 향에 자꾸만 손이 가더라고요. 널찍한 공간까지 더해져 눈과 마음이 모두 시원해지는 카페입니다.
무지개도로라고 이름난 용담 해안도로에는 요즘 관광객이 너무 많죠. 조용한 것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주목하세요. 함덕해수욕장에서 차로 딱 5분 정도만 달리면 만날 수 있는 쇠물깍 무지개도로입니다. 냇물 위를 가로지르는 밋밋한 다리 위를 무지개색 옷을 입은 블록들로 장식해 보는 재미, 걷는 재미를 느끼게 해주는데요. 고즈넉하고 아기자기한 분위기가 산책로로도 포토스팟으로도 전혀 손색 없는 곳입니다. 마치 봄의 여신이 밤새 몰래 뿌려놓은 색채를 찾아 떠난 듯한 함덕여행이었습니다. 올해 봄은 유난히도 맑고 따스해 코끝에 스치는 공기마저도 말랑말랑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 채널은 달콤한 여행의 동반자 달작가와 똘똘한 여행의 설계자 똘작가가 함께합니다.